가정에도 당연히 갈등이 있고 직장 생활에도 갈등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과연 갈등이 없는 공동체일까요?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은혜 받고 용서받고 구원받은, 용서받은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인 이 교회, 당연히 갈등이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갈등 자체를 없다고 얘기하는 것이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갈등이 발생할 때 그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정말 따르고 싶고 모델로 삼고 본으로 삼고 뒤따라가는 초대교회의 갈등 양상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고 해결하느냐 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지혜가 여기에 잘 녹아 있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갈등과 고통의 문제를, 또 그로 인한 비본질이 본질을 덮어버리는 문제를 잘 해결하는 은혜의 시간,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예루살렘 교회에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그룹은 원래 박힌 돌 그룹입니다. 또 한 그룹은 굴러온 돌 그룹입니다. 물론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박힌 돌과 굴러온 돌이 크게 의미가 있겠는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지역이라는 곳에 오랫동안 뿌리박고 살았던 히브리파 유대인들, 당연히 그곳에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능하고 거기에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사람들 수도 굉장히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 유대인들, 그런 사람들도 거기에 또 한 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두 축이 지금 그렇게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교회 공동체에 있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자의 수가 많아진다. 교회가 성장하고 있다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 문제가 생겼는데 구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과부들이니까 가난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재정을 투여해서 과부들의 삶을 돌보고 구제를 하는데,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소수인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들에게 자꾸만 구제금이 전달되지 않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처음에는 우연이겠지. 두 번, 세 번 반복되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저 못 받았습니다. 구제비 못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지속적으로 계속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것이 서글프고 불편합니다. 그러다 보니 나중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니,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우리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들을 무시하고 조직적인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구제해서 빼버리는 건 아닌가? 그러면 그 남은 돈으로 지들끼리 다 갈라먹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든 생각들을 다 압축해서 성경에서 원망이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원망하니. 이건 오 장에 나오는 문제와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는 단 두 사람만의 문제였습니다. 두 사람이 죽고 정리되고 끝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육 장에 나오는 교회의 문제는 교회가 쪼개지게 생겼습니다. 이거 해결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런 갈등이 일어납니다. 원망이 일어납니다. 교회 곳곳에서 심각한 잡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위기입니다. 어떻게 풀어가야 되겠습니까? 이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접대라고 하니까 우리는 항상 접대라고 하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영화에서 항상 많이 보던 접대하는 모습, 그런 접대가 아니고 여기에 숫자를 따라 내려가 보면 봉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이 교회가 급속도로 성장해 버렸기 때문에 원래 사도들이 거기에서 봉사의 직무까지 다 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의 구제까지 그들이 다 챙겨서 다 일일이 지급하고 나눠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교회가 성장하니까 빠뜨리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회 재정을 사도들이 다 관할하고 출납까지 다 하니까 여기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를 사도들이 모든 제자들을 모아놓고 자기 잘못을 사과합니다. 갈등 해결의 첫 번째 단초는 사과하는 겁니다. 잘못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성도들을 구제하고 봉사하고 접대하는 일을 하다 보니 기도도 해야 되고 말씀 공부도 해야 되고 설교 준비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 미문에 올라가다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고쳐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고 대중 설교도 하고 교회 공동체 심방도 하는데 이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사과합니다. 잘못했다고. 여러분, 갈등이 일어나면 갈등을 일으킨 당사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라고 사과하면 사람들은 사과를 받으며 그 어떡하겠습니까? 사과하는데도 문제를 일으킨 사람, 그 사람이 오히려 더 비난받습니다. 사과하면 문제는 절반 이상 해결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저런 핑계로 사과하지 않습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정하면 죽는 줄 압니다. 나이가 있고 사회적인 명망이 있을수록 더 그렇습니다. 정치인들 사과하는 꼴을 본 적이 있습니까? 벼랑 끝에 몰려야 사과답지 않은 사과를 하는데 그게 정말, 사과는 정말 적절한 타이밍이 중요한데 가장 먼저 사도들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갈등을 푸는 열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열쇠입니다. 우리 가정에, 내 직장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갈등이 일어나면 우선 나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로 인한 갈등인가? 나로 인한 문제인가? 그러면 나로 인한 문제가 확실하면, 혹은 거기에 내가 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사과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이 있습니다. 그래야 공동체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정말 이토록 사랑하는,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게 무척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삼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일곱 집사님을 세우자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두 번째 단계인데 대안을 제시한 것입니다. 여러분, 대안 없는 사과가 어떨까요? 사과는 했습니다. 근데 대안을 마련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됩니다. 사과하고 같은 일이 반복되고, 다음에 잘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되고, 해마다 자연재해가 반복되고 홍수가 반복되고 사람이 그렇게 수없이 많이 죽어나가고 수없이 많이 사과하고 대안이 없기 때문에 대안을 제시하지 않고 사과하고 바로 그때만 면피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사람을 택하라. 이건 택했다가 아니고 우리가 택해서 너희들에게 제시하겠다가 아니라 택하라 했습니다. 성도들 자발적으로 사람을 세워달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대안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요셉 보십시오. 일곱 해 풍년과 일곱 해 흉년을 그가 바로의 꿈을 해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대안도 확실하게 제시하지 않습니까? 칠 년 풍년 동안 조금씩 곡식을 창고에 들였다가 칠 년 대흉년 때 조금씩 방출하는 것. 아주 단순하고 간단한 방법이지만 누구도 꿈을 해몽할 수 없었고 누구도 대안을 제시하지 못했는데 요셉이 대안을 제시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대안을 제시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우리 교회가 붙들고 있었던 표어가 우리는 대안 공동체입니다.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한 대안을 제시하셨습니다. 죄 가운데 빠져 헤매고 있는 인간, 하나님이 준비하신 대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가 우리 인간을 죄에서 건질 유일한 대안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대안을 제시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그래야 뼈아픈 사과를 두 번 다시 안 해도 됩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두 번째 열쇠는 대안 제시입니다. 그런데 대안은 내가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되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면 공동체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본질로 돌아갔습니다. 사도들의 원래 본질이 뭡니까? 그들이 정말 해야 되는 일은 기도와 말씀 아닙니까? 사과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그들은 제자리로 돌아가고, 그러면 갈등이 딱 해결됩니다. 사람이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본질에 충실하지 못하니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 자리를 성실하게 지키면 왜 갈등이 일어나겠습니까? 가정에서 가장은 가장의 역할을 하고 자녀는 자녀의 역할을 하고 교회 공동체에도 목회자와 중직들은 그 자리에 맞는 합당한 역할을 하고 성도들은 성도의 자리에 맞는 역할을 하고, 그러면 본질적인 일에 성실하게 감당하는데 그 공동체가 왜 갈등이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나더라도 빨리 해결됩니다. 본질적 자리에 충실하게 되면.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전념하니 갈등이 그렇게 해결됩니다. 사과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본질의 자리에 돌아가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더 좋아졌습니다. 사도들은 사과함으로써 그들의 권위가 떨어진 것이 아니고 그들의 권위가 더 세워집니다. 일꾼들이 발굴되었습니다. 일곱 명의 훌륭한 일꾼들, 거기에는 스데반 집사님도 있었고 빌립 집사님도 계셨습니다. 그런 좋은 일꾼들이 이 갈등을 통해서 발굴됩니다. 교회에 활력이 넘칩니다. 사도들이 본질적인 사역에 집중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고 교회가 더 부흥해집니다. 갈등이 교회를 더 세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등은 나쁜 게 아닙니다. 이걸 잘 풀어가고 해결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우리는 더 비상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가정의 갈등 때문에 오신 분들이 있다면 지혜를 달라고 구하십시오. 그게 내 문제라면 사과하면 됩니다. 본질적인 사역에 그 일에 내가 집중하게 해달라고 그 자리를 찾아가자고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속한 어떤 공동체라도 갈등이 있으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지혜를 구하고 정답을 찾고 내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면 오히려 갈등을 넘어서 더 위대하고 새로운 세상이 우리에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갈등을 피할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워낙 복잡하고 혼란스럽고 우리 마음이 혼탁한 이 세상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부딪힘을 피할 수 없는 이 삶의 현장에서 주여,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들 주께서 우리가 해결하도록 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잘못된 것 있다면 사과하게 하옵소서. 열린 마음 가지고 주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우리가 대안을 공동 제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것 잘못됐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대안을 제시하게 하시고 우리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는 지혜로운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정에 갈등이 있습니다. 일터에 갈등이 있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 갈등 때문에 우리는 죽을 것만 같습니다.
그 갈등이 나를 죽이고 나를 병들게 하고 분열시키고 사탄은 그 갈등을 끊임없이 참수하고 파고듭니다. 주여, 이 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갈등의 문제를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인정할 건 인정하게 하시고 대안을 허락해 주시고 본질로 다시 돌아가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